자, 이제
이 둘의 배틀을 한번 해보자.
아 진짜
가발키리, 가발키리 대 몰라.
<laughs> 모르는 팽이.
<laughs>
자, 자 이, 이게 버스트가 버스트 내기 엄청 쉬운 거거든요.
다시 다시 다시. 예. 자, 고! 고!
근데 이 근데 이 핸드폰을 어디다가 둬야 될지.
고! 엄마, 여기래.
재혁아, 그리고 누나 치울 때 같이 치워.
네.
어? 밥 먹고 다?
네.
쓰레기랑 있으면 다 치우고.
네.
알았어, 몰랐어?
됐어? 어?
쓰리, 투, 원, 고. 우와, 자, 보시죠, 보시죠.
와.
아, 버스트는 안 당하네. 아, 이게
버스가 한다니.
아,
어이요.
아.
오씨?
어? 방금 뭐였지?
아,
아, 잠깐만요. 아, 이제 어.
오, 샷! 음. 오, 샷!
자, 발키리는 이게 갓발키리입니다. 이렇게 돌고요.
그냥 발키리. 오, 샷!
야, 뭐하냐?
네, 일단 처음에는, 처음에는,
무난, 무난합니다.
처음에는 일단 크리스 사탄과 각 발키리의 대결이 펼쳐질 건데요. 자, 한번 해보죠. 자, 자, 호롱씨
아, 아, 네.
하세요.
아, 네. 아. 쓰리, 투, 원, 고, 슛!
쓰리, 투, 원, 고!
아이씨.
예! 한 판 하면 끝? 혹시? 아,
어, 이겼고.
아니, 이 점 내기입니다. 삼,
아.
여기서 괜히 이기면 끝이고.
쓰리, 투, 원, 고, 슛!
네. 과연 내가 이겼네요. 자, 이제 마지막 배틀!
자, 여기서 잠깐! 이 페이를 소개해드리자면, 여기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게 돌아가고, 그리고 밑에, 어, 뭐지?
아래.
이거 보이시죠?
물.
이것도 돌아가고요. 그래서 이게 사기입니다.
자, 제 걸 보여드리죠. 한번.
자,
제 거는 이게 이 팽인데 이게 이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round attack을 할 수 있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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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져요, 펴져. 그래서 이게 사기입니다.
자 이제 본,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마지막 배틀 한번 가보자 할까요?
자, 네.
자, 제가 이겼어요. 이길 빨이네요.
어디 갔냐?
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어, 뭐야, 풍이 있었어.
자,
네, 하지만 그래도 보여줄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딴딴딴딴 고양이. <laughs>
아, 잠깐 인터 좀, 이, 인터뷰 좀 하고 갈게요.
씨, 졸린가요?
쿵씨, 쿵씨, 졸리네요, 가족.
아, 귀여워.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까? 요! 요! 개발키리대. 가발키리대.
<laughs> 크리스 사탄.
과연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자,
자,
자, 한번 해보죠.
자, 이거를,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막판, 막판. 막판으로 끝내자.
자, 이거를 여기다가 두죠.
어? 제 얼굴은 안 됩니다.
얼굴 안 나옵니다.
아, 정말요?
아, 근데 이게 안 보이군요.
어? 어?
음.
야, 그럼 커튼 걷어, 걷어. 커튼 걷어.
크리스 사탄.
이렇게 걷어. 됐어. 야, 됐어.
아니, 안 보인다니까, 이게?
아, 그래? 여기 좀. 응?
기다려. 아이씨, 아이씨.
어, 보임? 보임? 보인다.
어, 조금 보인다.
좀 보이죠? 자, 마지막 배틀! 응?
마지막,
응. 잠깐만, 여기 서 있어. 여기 있어봐.
보이지?
얼굴 안 보여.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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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요? 어?
쓰리, 투, 쓰리, 투, 원, 고.
잠깐만요. 본격적으로 쿵이한테 이 인터뷰를 <laughs> 하도록 하죠.
자, 쿵이씨! 쿵이씨, 쿵이씨, 쿵이씨. 쿵이씨.
쿵씨? 졸려요? 음... 아, 졸려. 아, 졸려요. 네, 인터뷰 끝났습니다.
아, 네네. <laughs>
자, 이제 영광의 배틀이군요. 이번 진짜로 배틀입니다. 크리스 사칸데 가 발키리.
크리스토퍼.
과연 영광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자, 한번 해보죠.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이따가 사기팽이가 나옵니다. 유일.
아, 네. 이따가 사기팽이가 나옵니다. 자, 기대하시고, 마, 막판 가보도록 하죠.
하지만 그건 베이블레이드가 아닙니다.
네네.
버스트가 안 되는 팽이. 쓰리,
아예 사기팽이.
쓰리, 투, 원, 고, 슛! 과연? 과연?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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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과연?
아, 이겼네. 자, 사기팽이! 사기팽이! 출연하죠, 사기팽이. 자, 일단은, 이 런처와,
멈춰. 어차피 가발키리한테 상대가 안 되겠지?
어디 갔냐?
에? 일어서 봐. 백이 백. 일어서 이쪽으로 가봐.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다시. 자, 내 사기팽이.
자, 자, 무슨 팽이냐면, 하나, 둘, 셋!
자,
이겁니다.
영광의 타이거 팽이입니다. 이름은 잘 모르지만 어쨌든
자, 엄청나게 사기팽입니다, 이게.
어쨌든 해보죠. 타우 타우 타우.
그쵸?
맞아요. 이걸 아 해보도록 하죠 일단. 자, 합니다.
네. 자, 가보도록 하죠. 일단 이 런처를 꼭 필요해야 됩니다, 이 런처.
세트로 사면 이걸 줘요.
근데, 여기서, 잠깐. 여기는 제 집이 아니고, 친구 집입니다.
쓰리, 투, 원, 고, 슛! 이게? 아, 이건 무효판입니다.
아,
무효판 인증.
근데 이거 만지면 아프니까 조심히 만져야 됩니까? 네, 됩니다. 여기 날 부분을 만지면은 정말 아파요.
쓰리, 투, 원, go.
아니! 네, 당신을 기다립니다. 광주에 놀러오세요. 그러면 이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광주에 놀러오세요. 그럼 이분을 만날 수 있는데요. 중흥, 중흥에 오면 됩니다. 중흥, 중흥 아파트.
중아파트 미 아니
쓰리, 투, 원, go!
우와! 이에서 사기입니다. 이에서.
어머, 뭐야?
자, 버스트를 버스트를 시키는 장면을 계속 보시죠.
쓰리,
쓰리, 투, 원, go. 아, 어?
잘못했네. 잘못했습니다.
자,
힘을 주고 해야 돼. 다시 할게요. 버스트, 아니 이거 진짜 버스트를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쓰리, 투, 원, 버스트!
파! 파!
아, 얘가 계속 펀치를 날려.
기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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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버스트 안 되네.
와, 거의 버스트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몇 번. 쓰리, 투, 원, go.
와, 뭐야? 가만히 있었는데 날렸어. 한번 가만히 있어 볼게요.
쓰리, 투, 원, go.
와! 와!
이분을 만나고 싶다면 어서 광주에 놀러 오세요.
네, 그래서 팽이 싸움을 한번 해봅시다.
아, 네.
어, 팽이 싸움을 해봅시다. 제 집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몇, 몇 초를 줄지 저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일단 해볼게요. 해봐. 해봐.
그래서 한번 준비했습니다.
네. 실험.
쓰리, 투, 원, go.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 초네요. 그렇게, 그렇게 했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사기팽이.
그리고 또 공중에.
이걸, 이거를 이긴 바로 나오, 나오시죠.
공중의 팽이. 빰빠라밤, 빠라밤, 빠밤. 이거 뭔가 이, 이거.
자, 그리고 제가 소개를 안 했네요. 이 팽이로 말하신다면 엄청난 사, 사신의 팽이.
봐보십시오. 여기, 여기 디펜스. 여기.
맞아요. 이건, 이건 그냥 팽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이건.
그리고 여기.
와, 지리는데?
그니까. 자.
이게, 이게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요. 일단 저부터 쏘고, 분이 먼저 쏘주세요.
아, 네?
아, 제, 제가 먼저 쏘고, 분이 쏠게요.
아, 제가 이거밖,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쓰리, 투, 원, 고, 슛! 어, 사기팽이 대 한번 붙어봅시다. 사기팽이 대 사기팽이.
일찍 고.
사기팽이 대 사기팽이. 과연 누가 이길까? 얘 아직도 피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오! 다르다! 와!
아, 졌네. 야, 그래도!
우와!
근데 얘가 이겼어.
간발의 차이로 이겼어.
그니까.
와, 이거. 와, 진짜.
이걸, 이걸 어떻게 이깁니까, 이거, 어?
마이크. 쓰리, 투, 원. 네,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쓰리, 투, 원, 고, 슛! 자, 문 해주세요.
네?
공이군.
네?
오씨.
<laughs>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이거.
와, 마, 망한 것 같은데?
와, 와, 이겼네?
아, 이거 좋네? 이게 진정한 사기팽이에요. 네. 이거 레알, 네, 한번 이거랑 해볼게요.
이분을 만나러 오세요.
이거. 이거랑 갓발키리 한번 붙어보도록 하죠. 자, 분이 이거 해주세요.
네.
저는 그냥 갓발키리 할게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쓰리, 투, 원, 고, 슛!
빨강, 빨강이 대 빨강이.
오씨!
오! 뭐?
돈?
를 시킨 게 아니라. 아,
와, 날렸어. 날렸어. 팽! 하고.
이걸 어떻게 이깁니까?
자, 이번엔 크레이스 사 단. 자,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화장실, 화장실.
고추. 오, 도네?
화장실, 화장실.
이게 돌아?
화장실.
한번 손으로 몇 초 도는지 한번. 네. 이 네 개의 팽이 중에서 손으로 가장 잘 도는 팽이를 한번 순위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비밀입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한번 손으로 돌려볼게요. 고슛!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초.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초 이것도.
뭐?
오십, 일, 삼, 사, 오,
아. 설마 이거 십 초 아니겠지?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응?
와, 십칠 초 이게 일 등이에요, 지금.
십육 점 오?
일, 이, 일, 어, 어, 다시, 다시. 삼, 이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초.
구, 구 점 사, 구 점 사 초 정도?
꼴찌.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한번 손으로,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긴 사람이 이 가발키리랑 싸우는 겁니다. 쓰리, 일, 고, 슛!
쓰리, 투, 원, 고, 슛!
어? 애매한데? 애매한데?
그러니까. 아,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애매한데?
쓰리, 투, 원, 고, 슛!
쓰리, 이, 일, 고, 슛! 애매한데? 아, 이겼대.
아.
네.
네.
이 둘의 싸움을 한번 구경해볼까요? 하지만 이거랑 이건 안 싸웠잖니. 그래, 싸워봐야지. 자.
아, 잠깐! 제가 깜빡한 거 있었습니다. 제가 구독자분 애칭을 만들었습니다. 뭘까요?
음?
바로 호이 여러분입니다.
응?
호이 여러분.
이게 뭐야?
호이.
그리고 나중에는 좀비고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안 돼.
이름, 이름, 이름은 아직 아, 가르쳐줄 수는 없고요.
이름. 아, 니, 닉네임은 바뀔 수 있어요.
이, 나중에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닉네, 닉, 닉네임은 지금 알려드릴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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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공개해드릴까요? <laughs> 공개할까요?
아니마. 친구 공개할까요?
자, 아니요. 아, 진짜. 공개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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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요? 할까요?
<laughs> 공개할까요?
공개할까요?
네, 좀비고 이름 공개
자, 지금부터
합니다. 자, 자, 지금이 아니라 이따가, 이따가 할 건데 마지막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딱,
마지막까지 보시면 이름을 알 수 있는데요.
네,
마지막까지 보시지 않으면 이름을 아실 수 없습니다. 좀비고 이름을.
꼭 마지막까지 봐주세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실험 좀 하고 있으세요.
네. 자, 지금부터 몰카를 시작합니다. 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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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 팽이 한 개로 충분한데요. 이거, 이거 두 개, 두 개. 숨기죠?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뭘까. 오, 마침 여기 있습니다.
어.
빠밤. 준비한 프로젝트.
응?
빠밤.
하죠.
미끄러운. 미끄러운.
좋아, 좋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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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미끄러운.
나도, 나도, 나도.
미끄러운. 해봐.
이거 세척 아니야? 이거 세척하는 거 아닙니까, 거의?
이 물총으로 미끄럽게 만들어서 한번 미끄럽게 만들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 그치?
응. 자, 여기 나가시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그만. 이제 좀 섞어요. 야, 이제 여기 물방울이 있습니다, 물방울.
자, 여기 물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그만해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물 보이시죠?
아, 그만! 아, 이, 이거, 아니, 그만해요!
<laughs> 제가 왕년에 좀 놀아봤습니다.
자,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자,
네, 마지막까지 진짜 봐주세요, 제발.
자, 제가 얼, 얼굴을 공개할지를 모르겠지만, 아까를 공개, 아까 공개했나?
빠밤. 어? 오, 다행이다.
아까 공개를 했나요?
찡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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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긋. 안녕하세요.
아까 공개, 공개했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많이.
음.
와우!
네, 한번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뭐, 팽이 다 어디 있어? 야, 팽이 다 내놔.
나한테 없어.
야, 엄마, 아니, 진짜 내놔.
왜? 없어!
아니, 내놓으라고.
없다고.
아니, 얼굴 보여주지 마. 아니, 아니, 얼굴 보여줬니?
얼굴 안, 아니, 머리만 보여준데? 그쵸, 여러분?
어디 있냐고. 말 안 하면 안 놀아. 말 안 해? 안 놀아, 안 놀아.
자, 여기 있습니다.
아이, 아, 빼! 다 있어? 거기에?
아니, 두 개.
어디? 숨겨놓은 거야. 책에 있음?
아니, 다 있어.
이번엔, 응?
다 있다고. 여기.
그리고 또 하나.
사탄.
사탄, 니가 숨겼지?
아니? 저 내가 목숨을 건다. 오이씨. 어.
아니, 응.
어, 어.
아, 여기 있다. 씨. 왜 여기 걸려있어? 그치? 한번 해볼게요. 일단 크레이스 사드 한번 더 고슈. 저 물에서 돌아가고 있어. 응? 어, 물방울이 돌아다니는데?
저기 옷, 아, 저기 오줌, 어, 예? 물 보이시죠?
나중에는 게임 영상을 찍은 건데 마지막까지 봐주시라 했어요. 용용이. 안 그러면 이름 못 공개합니다.
자, 마지막에, 마지막에 좀비고 닉네임이랑, 그리고 얼굴을 공개할까요?
오, 아니요. 저는 안 됩니다.
아, 네.
자, 이번에 빅토리! 아, 아니. 아팔키리 고슈!
물길을 걷는 남자. 물건남.
끝?
<laughs>
음, 이대로 하겠습니다. 뭔가, 음, 뭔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물 좀 버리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네. 닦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하고 방송을 끝내겠습니다.
아, 닦아! 와! 와, 여기 흠집 좀 보소. 흠집 많이 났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뭐,
나, 나 저거 그거 갔다 올게.
어디?
아, 콩이랑 놀자, 이제.
기다려요. 마지막 좀비고 닉네임 공개해야죠.
네.
네, 저희, 저희 닉네임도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제, 제 이름은 좀 어렵기 때문에 형, 잘 들어주실게요. 잘 주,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제 캐릭터 이름은 세 번 말하겠습니다. 딱 세 번.
저는 새끼 때문에 두 번 말했습니다. 두 번.
네. 이제 곧 공개할 건데.
안에 있는 건 여기 딱, 딱, 딱. 다 있다. 이제 공개할 차례? 네. 공개합니다.
빰 밖에다가
밖에 노을을 보십시오. 음, 몇 시인가 한번 봐보도록 하죠. 제 머리카락은 보였습니까? 여섯 시 이 분. 네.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빠라바라밤! 빰빰빰빰빰. 안녕하세요. 안 알려주지. 네. 좀비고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호롱이님의 좀비고
닉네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당해. 당해 아니에요. 당해예요. 해. 어이 아니고 아이예요. 아이. 당해.
아니, 여의인데요. 여의.
아, 요이요?
여의인데요.
아, 그래? 일단은 어쨌든 해요. 일단 여이라 하고. 네. 그리고 제 이름은 파, 이, 와, 이, 아타입니다. 파, 이, 와, 이, 아타.
영어 아니고요. 한글로 파이아이 아타요.
네. 파이, 와, 이, 아타. 알았죠? Good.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구독하기, 구독하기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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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어떡해.
저 X.